지난 김해시장 재선거 당시에 직무대행을 하셨던, 권한대행을 하셨던 부시장님께서는 직접 시정질의에 답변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시장님이 당선된, 당선된 이후에도 시장님이 필요한 사항에는 답변하셨습니다. 의회는 대의기관입니다. 김해시장이 대의기관 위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의 지방자치제 시행 이후에 유독 김해시만이 시정 질문에 대해서 시정 질문이라는 것은 시정의 최고 책임자인 시장에게 주요 사항을 입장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과장들에게, 부시장에게 듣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의원님들이 익히 알아서 관련 실국가와 일 파악하고 파악하고 해도 해도 안 되는 상황에 대해서 시장에게, 최종 결정권자에게 그 의중을 묻기 위해서 시민의 대의기관인 본회의장에서 시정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김해 시장님께서는 취임 백 일을 마셨다고 얼마 전 언론기사에서 봤습니다. 많은 치적을 이루셨다고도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일문일답을 통해서 취임 백 일을 축하드리면서 개인적으로 아침 출근 시간에 이른 시간에 시장님께서 간소하게 경전철을 타고 걸어서 출근하신 모습을 자주 배웠다고 면면의 한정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시정 질문을 하려고 했습니다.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 무슨 일 때문에 갔는지 저는 알지 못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해 시민 오십삼만 명의 대의기관입니다. 시정질문지는 이미 칠십이 시간 전에 갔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시정질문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던 것입니다. 분명 시장님께서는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 어떤 사안으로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결과를 다음 시정질문에서는 답변하셔야 할 것입니다. 지난 제오 차, 제사 차 의회조사특위 회의에서도 시장님은 참석하지 않으셨습니다. 이후에 본회의가 보이콧, 보이콧되고 난 이후에야 오 차 회의에 참석하셨습니다. 당시에 증인석에서 증인, 증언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당시 도지사, 도지사님을 급하게 만나기 위해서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도지사실에 확인했습니다. 이후에. 여기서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도 주변 공무원들이 시장님 권위를 세워달라 세워달라 해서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의원님, 어제 의회 발언으로 삼가해 주시고,
의장님, 제가 지금 시정 질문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시정 질문하십시오.
의사 바, 발언 방해하지 마십시오. 의장이 의원 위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당시에 도지사실에 확인해 본 결과 시장님 말씀하셨던 그 시간과 차이는 상당히 있습니다. 의회 조사특위에서 위증을 할 경우 고발이 됩니다.
정말 시장님을 존중하고 왜 시민의 대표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왜 시정질문에 대해서 꼭 국장이 답변을 해야 하는지, 당연히 시장이 서야 함에도 불구하고 왜 국장님들이 시장이 이를 대신해서 이 앞에 서야 하는지, 오늘 이 자리를 마지막으로 해서 시장님께서 중요 결단을 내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김해시 의회도 이제는 스스로 제자리를 찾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의회가 바로 서지 못하니까 집행부의 행정이 시민의 만족도를 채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본회의 시정질문에는 반드시 천재지변이 아닌 이상은 시장님이 반드시 쓰셔서 의원님들의 질의에 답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국장님들께 시장이 아닌 이상 제가 묻는 것은 추가 답변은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할 얘기만 하고 이후에 다시 시장님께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사항에 대해서 기부채납 관련해서는 어느 국장님이시죠? 예. 답변은 듣지 않겠습니다. 제, 제 얘기만 들어주십시오. 시장님께 좀 전해주십시오. 전해주셔서 다음 시정 질문에서 답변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의회 조사특위에서는 그동안